누구쇼? 그 낯짝은 눈에 익은 것 같은데.
장례식장 하우스.
너 이 새끼.
장태호가 보내서 왔어.
갈아 마셔도 시원찮은 판에 뒤질려고 하냐 네가?
나도 내가 이런 신분 왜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당신 보스 정 사장 억울하게 혼자 독박 쓴 거 원혼이라도 달래주겠대. 태호 씨!
어떻게 됐어요?
태호 씨가 짐작한 게 맞는 것 같아.
사장님하고 흥삼이하고 작전이 어쩌고 대동바이오가 어쩌고 얘기하는 것만 들었지 뭐. 아무튼 그때 곽흥삼이가 설계도인지 뭔지 서류를 갖고 온 건 분명해.
그치. 아니 그러면 그 대동바이오 최 사장이 공금 들고 튀었을 때 자기들이 찾아낸 거야? 그런 다음 곽 회장 공장에다 넘긴 거고?
아니, 그건 흥삼이가 담근 거잖아. 우리도 죽어라 찾다가 허탕 쳤는데 뉴스 보고 알았구만.
괜찮아? 뭐가 어떻게 꼬이게 된 건지 몰라도 잊어버려. 내 인생에 어쩌다 요 모양 요 꼴이 됐을까 자꾸 되새김질 해봐야 속만 쓰리지 뭐. 아이, 잘 나갈 땐 나도 저기 통장이 무거워서 들고 다니지도 못했어. 진짜 그놈의 카드만 쪼지 않았어도 지금쯤 내가 완, 너, 왜 그래? 뭐, 어디가?
마담, 언제 출근합니까?
저 회장님이 오셔서 같이 나갔는데요.
JTBC.